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가 예배를 학문적으로 예배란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을 논하기 전에 왜 예배가 필요하고 예배가 무엇을 우리에게 의미했을까를 성경적으로 찾아가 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이제 떠났잖아요. 떠나면서 하나님과 이제 관계가 단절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태였죠. 그 상태에서는 그 삶 자체가 예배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것이었죠. 왜냐하면 거기에는 악이라는 것이 없었고 늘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서 단절되면서 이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이제 문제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예배의 본질은 뭐냐면 단절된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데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 단절이라는 것은 죄 때문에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했던 시선이 이제 사탄의 유혹으로 말미암아서 시선을 이제 죄한테 뺏긴 거죠. 이게 예배의 단절이에요. 그 예배라는 말은 이 시선을 죄에 뺏겼던 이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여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거죠. 죄의 유혹과 탐욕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세상을 경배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마음을 빼앗겼는데 빼앗긴 마음의 가치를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worship이라는 말은 가치를 하나님 앞에 다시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빼앗겼던 마음, 세상을 향했던 마음, 그것을 하나님께로 올려드리되 가장 먼저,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소중하게 가치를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시는 그 놀라우신 사랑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다가가는 그 만남, 그게 예배의 시작이에요. 그 예배의 출발점이죠. 그래서 성경에 아벨이 그런 제사를 드렸던 거죠. 그러니까 가인은 그런 제사를 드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어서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 부르셨을 때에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그 말은 내 생각, 내 뜻, 세상에 가지고 있던 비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가장 옳아요. 그래서 하나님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이 가장 아브라함에게는 가치가 있고 소중했어요. 그래서 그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하다는 것을 지금 수천 년 동안 증명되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비웃고 조롱했던 사람들은 그들의 가치, 그들의 지혜, 그들의 옳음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었잖아요. 그래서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 그리고 마음을 전심으로 가치를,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 힘을 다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예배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의 기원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시내산에 강림하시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성막이라고 하는 설계도를 주셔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하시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죄를 해결해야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속죄 제사를 드렸죠. 왜냐하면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속죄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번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화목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거죠. 이게 예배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광야에서 성막을 세우시고 성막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만나서 화평을 이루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 마음과 뜻과 사랑이 하나로 연합되어진 상태, 그것이 회복되다 이렇게 말해요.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다. 이게 예배란 말이에요. 근데 구약의 제사로는 우리가 완전한 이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부분적인 예배죠. 그러나 그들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했죠. 하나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율법을 통해서 그건 죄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그거 하지 마, 이렇게 해, 하지 마, 이거 해, 하지 마라와 하라와 두 가지가 이제 율법 계명이거든요. 그래서 하라는 것과 하지 마라는 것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그 제사가 완전한 제사가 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신약에 예수님이 속죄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양 대신, 소 대신, 염소 대신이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단번에 하나님 앞에 우리를 드려주신 번제물이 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사이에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는 화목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속죄물, 번제물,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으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옛사람이 죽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는 이 예배, 이것이 예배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한 기본 원칙과 기본 자세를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3대 요소, 예배는 속죄와 번제와 화목제의 3대 요소가 없으면 예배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3대 요소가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가 없다, 그 말이죠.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속죄물이 되셨고 화목제물이 되셨고 번제물이 되어 주셨으니까 예수님 없이는 우리가 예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묻잖아요. 우리 조상들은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해야 된다 그러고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어디가 맞습니까? 그렇게 물으니까 <laughs> 예수님이 전혀 다른 답을 주셨어요. 예루살렘도 아니고 사마리아 산도 아니야, 그리심산도 아니야, 이 말이죠. 어디냐? 예배할 때가 오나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것이지 어떤 장소의 개념이 이제 예수님이 오심으로 없어졌어요. 이제 성전이 필요 없어진 거죠. 그래서 성전이 돌 하나 돌이 남지 않고 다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누구의 이름으로 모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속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것이 예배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이게 진리잖아요. 이 진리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성령이 이 사실을 깨달아 알게 해요. 육신으로는 이 사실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하시는 이 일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진리를 십자가의 도 이렇게 말해요. 이 십자가의 도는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지혜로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오직 성령 받은 사람들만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서 이 사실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하는 사람들이죠. 예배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예배를 보는 게 아니라 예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자가 된다. 그 말은 하나님의 뜻이 가장 고상하고 하나님의 뜻이 가장 지혜롭고 하나님의 뜻이 가장 위대해요. 최고의 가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 무릎 꿇는 거죠. 그걸 바라크라고 그래요. 또 그 앞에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섬겨요. 그걸 아바드라고 그래요. 그래서 바라크, 나의 생각을 무릎 꿇고 엎드려서 받아들이는 자세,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섬기는 이 아바드가 돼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예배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말은 나의 삶을, 나의 또 생각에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돼 있는 사람이 예배자예요. 그러니까 주일날 와서 예배 한번 참여한 것이 예배가 아니에요. 그것은 주일날 일주일을 마무리하고 일주일을 새로 시작하는 시작과 마무리점이지, 중요한 것은 시작과 끝이 있으면요. 지난 주일날 우리가 말씀을 나눴잖아요. 시작은 잠깐이고 마무리는 잠깐인데요. 중요한 건 과정이라고. 그래서 우리의 일주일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우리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려야 된다. 제물로 드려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의 삶이 예배가 돼야 되는 것이지, 주일날 와서 예배 한번 딱 드리고 나는 예배했어? 이거는 가짜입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1장 읽어보시면, 전 이사야 1장을 참 좋아해요. 읽어볼 때마다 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이런 거구나를 일깨워 주시기 때문에 자주 묵상하는 성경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대회나 절기나 안식일이나 월삭이나 뭐 이런 행사로 모이는 걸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이제 거기에 말씀을 하셨어요. 오히려 책망하죠. 너희가 성전 마당만 밟을 뿐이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가치를 드리는 게 아니라 형식적인 예배만 참여하고 형식적으로 어떤 요식행위를 하고 나는 예배했다고 그러니까 내가 언제 그런 거 하라고 그러대, 이렇게 이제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한다는 말은 뭐 주일 예배, 새벽 예배, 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이래가지고 몇 번 예배 시간 참여했다고 예배하는 게 아니고요. 그 예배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을 받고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사랑을 공급받는 시간이지, 그 시간이 예배의 모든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도 예배죠. 아주 중요한. 왜? 하나님과 직접 만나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채우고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가 새롭게 옷 입고 또 옛 것을 벗어버리고 또 우리 마음에 흰옷, 곧 세마포로 단장하는 시간이니까 소중한 시간이죠. 그러나 단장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주신 은혜, 주신 사랑, 주신 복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나가서 가치를 실현시키고 그 가치를 가지고 돌아와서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할 때 마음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나의 삶도 드리고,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수고한 수고에 감사해서 감사 예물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거기 마음이 담겨져 있으니까 마음을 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돈을 하나님 앞에 내는 게 아니에요. 진짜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안 한지를 우리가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삶을 드리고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나의 신앙 고백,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속죄해 주셨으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나는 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값, 십자가의 값을 지불하시고 나를 사셨으니까 나는 내 것이 아니라 당신 것입니다 라고 나를 하나님 앞에 고백해 드리는 게 번제예요. 그리고 이제 나를 속죄해 주시고 나를 아들로 하나님의 소유로 받아주셨으니까 그 안에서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는 것이 이게 화목제란 말이죠. 그래서 예배가 무엇인지 우리가 바르게 알면은 우리가 그냥 예배 한 시간 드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가치로 드려지는 것이 예배다. 하나님 앞에 진정한 이 가치를 드리지 못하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는 가인의 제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벨처럼 나의 마음과 생각과 뜻과 삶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6장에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근데 예수님은 거기다 보탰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예배의 기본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가정생활하는 게 예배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생활하는 것이 예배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개인의 몸을 관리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관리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관리하는 것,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소중한 달란트와 사명을 잘 관리해서 하나님 앞에 가치를 드리는 게 이게 예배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일주일 동안 살았으면, 6일 동안 열심히 살았으면 제7일 안식일을 거룩하게 해서 구별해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언서 요즘 읽잖아요. 예레미야서, 에스겔서, 이사야서 이런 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책망받는데 그 책망의 그 많은 내용 중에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너희가 나의 안식을 더럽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안식일을 더럽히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동안 6일 동안 열심히 살고요. 그 가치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드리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받고 하나님 주시는 생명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의 죄와 더러움을 씻어내고 새 옷을 입고 마음도 새롭게 영도 새롭게 삶도 새롭게 하는 이 소중한 시간이 주일이에요. 그러니까 주일은 우리 삶의 시작이고 마무리라는 걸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안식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어떤 것으로 채워져서 우리가 또 일주일을 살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이 주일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일에 다양한 모임이나 예배는 사정상 어떻게 참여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일은요, 나의 삶의 최고의 가치를 결산해서 드리는 시간이 주일 예배예요. 그리고 새로운 출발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왜? 그렇게 나한테 유익해요. 그렇게 안 하면 나한테 유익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뭘 하라 하실 때에는 그것이 나한테 중요하고 그것이 나에게 가장 최고의 가치가 선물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하라는 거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면은 하나님도 답이 없어요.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고 어떻게 은혜를 줄 방법이 없고 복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의 소중함, 예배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고요. 예배는 속죄, 번제, 화목제 이 놀라운 은혜 있구나. 근데 그것이 옛날엔 짐승이 대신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아가는 것, 이게 진리예요. 우리가 진리로 예배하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되었다. 곧 이때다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그 진리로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가치가 드려지는 것, 이것이 예배의 본질임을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구경하고 잠깐 발만 담그는 형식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여러분 삶 자체가 예배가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를 주시고 반드시 복을 주시고 반드시 평강 가운데 인도해 주세요. 민수기 6장 24절 27절에 제사장 축도에 나오는 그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라 그랬잖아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한테 하나님 나라를 상속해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있는 그 은혜와 사랑 우리한테 주시려고 예배하라는 거지, 하나님 우리한테 뭐 받아가시려고 <laughs> 예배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한테 필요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만물이 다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 무에서도 유를 창조하시는 분인데 우리한테 받아가고 얻어갈 게 뭐가 있겠어요. 다 우리를 위한 것이죠. 왜? 우리가 연약하고 어둠의 죄에 매여서 쩔쩔매고 종으로 살아가니까 불쌍한 우리를 도와주시러 오셨고 은혜 베풀어 오셨고 평강 주시러 오셨다는 사실, 복을 주러 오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요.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소중한 선물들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멋진 예배의 삶을 살고 예배자의 삶을 삽시다. 감사합니다.